안녕하세요. 코인연구실입니다. 오늘은 코인 선물 거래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쉽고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물 거래할 때 이용하는 비트겟 모바일 앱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비트겟이 한글 지원이 종료되고 모두 영어로 되었기 때문에 한글이 익숙한 많은 분들이 많은 어려움을 느끼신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선물 거래 방법을 쉽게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비트겟 앱에서 퓨처즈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선물거래 창으로 이동합니다. 선물거래 시 필수로 설정해야 하는 항목을 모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교차, 격리 선택하기. 화면에 빨간색 네모칸을 클릭하면 크로스와 isolated가 나옵니다. 크로스는 내 선물 계정에 보유하고 있는 모든 자산을 증거금으로 쓰겠다는 것입니다. 레버리지를 극대화하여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청산당하면 증거금이 모두 날아갑니다. isolated는 내가 정해놓은 시드 머니만 증거금으로 쓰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청산당하더라도 증거금은 남게 됩니다. 이. 레버리지 선택하기. 화면에 빨간색 네모칸을 클릭하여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레버리지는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켜주는 설정입니다. 예를 들어 백만 원으로 레버리지 백 배를 선택하여 롱 또는 숏을 선택하여 진입하면 그 방향에 따라 영 점 일 퍼센트만 오르거나 내려가도 백만 원의 수익을 얻게 됩니다. 단 그 반대의 경우도 해당되기 때문에 투자금을 쉽게 잃으실 수도 있습니다. 선물 거래가 처음이신 분들에게는 낮은 레버리지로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삼. 지정가 시장가 설정하기. 빨간색 네모칸을 클릭하면 limit order와 트리거 오더가 나옵니다. 보통 선물 거래 시 트리거 오더는 사용하지 않기에 limit order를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밑에 칸에 금액을 입력하여 지정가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수를 희망하는 금액을 입력하면 코인이 그 금액에 도달할 시 체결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화면에 빨간색 동그라미를 클릭합니다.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주문으로 클릭하면 현재 거래되고 있는 코인 가격으로 즉시 체결이 됩니다. 사. 비율 설정하기. 빨간색 네모칸에서 선물 거래를 진행할 자금의 비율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비율까지 설정을 완료하였으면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오. 롱 숏 선택하기. 이제 롱 또는 숏을 선택하여 선물 거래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롱은 코인이 오르면 수익, 숏은 코인이 하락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차트를 완벽하게 분석하고 선택하셔서 수익을 내보시기 바랍니다. 육. 익절 손절 설정하기. 롱 또는 숏을 선택하여 포지션 진입을 하였으면 화면 빨간색 네모칸을 클릭하여 익절 손절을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물 거래를 진행하는 동안 계속 보고만 있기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필수적인 설정입니다. 익절가 설정은 설정해 놓은 수익률에 도달했을 시 자동으로 포지션이 종료됩니다. 손절가 설정은 설정해 놓은 손절가에 도달했을 시 자동으로 포지션이 종료됩니다. 이는 대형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설정으로 꼭 설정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화면에 빨간색 동그라미를 누르면 현재 수익률을 보여주는 사진을 뽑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수익률을 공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비트겟 모바일 앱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입니다. 영어 때문에 골치 아프신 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그대로 보면서 하시면 쉽게 선물 거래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잘 모르겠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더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외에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 차트 보는 법 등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통해 소통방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연구실이었습니다.